예, 행복한 코람데오 청년 여러분, 예, 훈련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렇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면서 확고부동한 믿음으로 오늘도 예배드리기 딱 좋은 오늘입니다. 그렇죠? 행복하시죠? 예, 이 시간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예, 아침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예, 오늘의 찬양은 찬송가 502장 빛의 사자들 이여입니다. 찬송가 502장이고요. 오늘의 암송 찬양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오늘 하루 종일 찬양을 묵상하시기 바라겠고요. 찬양 후에는 오늘 대표 기도는 예, 오늘 찬송가가 502장이라 502번을 시키려고 그랬는데 저희가 500명은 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꾸로 205번 훈련병, 예, 김상아 훈련병 들어왔죠? 예, 찬양 후에 205번 김상아 훈련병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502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400여 명의 우리 모든 코람데오 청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말씀 앞에 나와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버지, 우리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하여지고 그 사단의 영은 떠나가고 하나님의 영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우리는 아직도 옛 틀에 매여서 실망하거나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어제 날마다 유월절, 날마다 수양절, 날마다 <laughs> 오순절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아버지, 이 날마다가 그저 매일 다르게 실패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날마다 나의 옛틀이 조금씩 씻어지고 정말 날마다 나의 현장에 있는 모든 흑암이 깨어지고 정말 날마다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정말로 믿을 수 있는 그러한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 전쟁 투입 주간입니다. 아버지, 정말 현장에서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의 영혼들에게 절대 믿음을 선포하여서 그들이 정말 혈루증 여인과 회당장의 개나 같은 사람이 찾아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고, 정말 하나님의 꿈이 우리 청년들의 꿈이 될 수 있도록 그저 헛된 꿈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 말씀대로 꿈을 꾸어가고 아버지의 세계복음화의 말씀의 언약의 성취를 이끌어 나가는 성취의 도구가 되는 그러한 청년들로 모두 세워주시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신라 전도사님에게 성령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고, 오늘도 현장으로 나아가는 모든 청년들에게 아버지 더욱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기도처 말씀은 말씀의 흐름, 걸어온 길, 걸어갈 길입니다. 오늘 기도처 본문은 요한복음 19장 30절과 사도행전 1장 3절의 말씀입니다. 두 절의 말씀 여러분 좀 찾아서 표시해 두시고 다 같이 함께 찾으셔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암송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다 이미 알고 계시는 성경 구절이고 다 암송하신 부분이라, 예, 요한복음 19장 30절과 사도행전 1장 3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사도행전 1장 3절 말씀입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예, 이 시간도 말씀 받기 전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아멘. 예, 오늘도 현장에서 여러분 마음껏 부르시고 마음껏 외치시기 바랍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그렇죠. 어떤 문제와 상황과 상관없이 예수님은 그리스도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셨습니다. 아멘. 9월의 키워드가 바로 winning routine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우리의 훈련 그 제목대로 winning routine 코람데오 이 훈련을 받고 있는데 9월에 왜 이런 키워드를 주셨을까요? Winning routine이다. Victory routine, 그리고 healing routine, summit routine.
그렇죠? 이런 루틴을 우리에게 바꾸라고 계속해서 말씀으로 반복하시고 지속하시고 우리에게 기억하라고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목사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질 수 없는데 지고 있고 그런데 억울해하지도 않고 있다. 지는 게 익숙해서 상처 속에 빠져 있다. 그러니까 뭐야? 우리의 루틴을 바꾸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누구인지 제대로 알고 여러분은 질 수 없는 사람이고 억울할 필요도 없으며 여러분 지는 게 익숙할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은 승리자라는 거예요. 상처 속에 빠져 있을 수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세요. 오늘 요한복음 19장 30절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단번에 영원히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렇죠? 이것을 믿는 절대 믿음이에요. 모든 문제의 해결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히 맡기는 믿음입니다. 그분이 나의 구원자요, 나의 주인이요, 지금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고부동한 믿음. 그렇죠? 이것을 고백하고 확인하며 확신을 가지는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이 누구라고요? 여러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자녀. 그렇죠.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그 그리스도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오늘 우리가 진짜 붙잡고 기억해야 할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떠나 절대 불가능한 죄인이었던 우리를 사단의 종노릇하며 저주와 재앙과 실패와 멸망의 삶을 살던 우리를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어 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더 이상 사단의 종노릇 할 필요 없다. 더 이상 너희는 실패자가 아니다. 너희는 멸망받을 수 없다. 너희는 모든 것에 승리하신 그 승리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여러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오늘도 여러분 어떠한 상황과 환경, 문제에 빠지지 말고 뭐만 하면 돼요? 내가 누구인지를 기억하면 됩니다. 그렇죠. 정체성 싸움, 어제 목사님도 얘기하셨어. 정체성 싸움이다. 여러분이 누군지 알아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 떠난 우리에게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참 선지자로, 죄와 저주 가운데 빠져 고통당하는 우리에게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완전히 해방시켜 주신 참 제사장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의 모든 권세를 완전히 해결하신 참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입니다. 그렇죠? 아멘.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아버지십니다. 아버지는요, 1분 1초도 자녀를 떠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도 여러분을 1분 1초도 놓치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모습 상관없어요. 여러분 부모들 보세요. 자녀가 잘생겼기 때문에, 자녀가 예쁘기 때문에, 공부 잘하기 때문에 사랑합니까? 아니에요. 왜요? 내 자녀이기 때문에 아낌없이 줍니다. 하물며 우리를 위해서 목숨까지 바치신 예수님이 우리가 못생겼다고 조금 훈련, 미션 수행 못했다고 우리를 버리시겠습니까? 절대 아니라는 사실. 여러분 괜찮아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한시도 떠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자녀. 이미 어마어마한 신분을 가졌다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내 모습에 낙심하지 마세요. 착각하지 마세요. 오늘도 나의 능력의 하나님, 나의 능력의 주인이시요 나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됩니다. 오늘 기도수첩 말씀에도 여러분 적어져 있는 문구가 있습니다. 뭐라고요? 절대 어려움에 속지 마세요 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렇죠? 능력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성삼위 하나님, 그 능력의 하나님, 그렇죠? 모든 것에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지금까지 걸어온 길, 그리고 앞으로 우리의 모든 걸어갈 길에 하나님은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동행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분명한 영적 정체성을 붙잡고 오늘도 모든 현장에서 승리하는 우리 코람데오 멋진 훈련생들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어제도 코람데오 나잇에 목사님이 분명한 영적 정체성을 가지고 24시 진짜 우리가 붙잡고 기억해야 될 기도 제목은 다른 게 아니라 무엇이라고요? 정체성 싸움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아까 김상아 청년도 기도했지만 그렇죠. 유월절, 수장절, 오순절, 그건 결국 뭐예요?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주신 그 138의 그 언약, 구원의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고 보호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성령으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그 그리스도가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이 시간에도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께서 가는 모든 현장마다 모든 걸음 속에 무엇을 기억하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문제를 해결받고 구원받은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은 나를, 내 몸을 성전 삼고, 그렇죠? 지금부터 영원까지 성령으로 함께 하신다. 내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고 나의 모든 신음도 다 알고 계시다. 그렇죠? 여러분이 무엇을 원하고 진짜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다니까요. 그렇죠? 그 하나님께 뭐 하면 돼요? 우리는 다 아뢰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24시 기도의 축복과 응답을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때로는 집중하면서, 그렇죠? 때로는 영적 싸움 싸우면서 마음껏 하나님과 기도로 마음껏 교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럴 때 내가 있는 모든 현장의 역사는 흑암 권세는 결박됩니다. 그렇죠? 빛이 가는데, 오늘 찬양처럼 여러분은 빛의 사자예요. 빛이 가는데 어둠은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흑암 세력 완전히 결박받고 여러분이 있는 그 현장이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있는 그 어디나 하늘나라의 축복과 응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천국 백성이에요. 살아도 천국, 죽어도 천국. 그래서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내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는 이 복음, 그렇죠? 증거하기 위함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예수가 그리스도, 인간의 모든 문제 해결자이심을 선포하고 증거하고 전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여러분의 노포 속에 빠져있는 그 사람들 구출해내는 보고서를 계속 읽고 있는데, 야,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여러분 그것이, 그렇죠? 그게 특별한 일이 아니라 뭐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나는 영접 안 했어. 여러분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무엇이냐? 여러분이 누군지 알고 여러분이 싸울 싸움을 싸워나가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는 것은요, 구원은 하나님 손 안에 있다니까요. 우리가 해야 될 건 뭐예요? 나와 함께 하시는 나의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그 그리스도를 누리고 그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 그리스도를 뭐 하면 돼요? 전하고 선포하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현장에서 마음껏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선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마음껏 누리면서 사탄을, 그쵸? 사단을 질리게 하는 영적 군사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단이 포기해버려. 야, 여러분을 사단이 질려한다니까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현장에 예수 믿기 전에 내가 걸어온 길을 걷고 있는 그 불쌍한 영혼들이 있다라는 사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을 허락했고 우리에게 현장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들에게 손을 내밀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 사람은 여러분이 판단할 필요 없어요. 마음에 감동이 되고 여러분 생각나는 그 사람, 지금 이 순간 생각나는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시고 여러분 이 복음을 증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가는 길, 여러분이 가는 그 길을 성삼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기죽지 마시고 우리의 배경 대신 하나님을 믿고 모두를 배려하고 수용하고 초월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복음 외에는 여러분 다 양보하세요. 어디까지 양보해야 됩니까? 여러분 다요. 모든 것 다. 복음만 여러분 지켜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은요? 그 다음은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시간마다 138의 언약을 누리는 서밋 타임을 가지고 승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 노트를 꺼내서 기도문을 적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시간 짧지만 함께 여러분이 적으신 기도문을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의 오늘 가야 될 현장과 여러분 오늘 만나기로 한 그 전도 대상자를 놓고 여러분의 그 기도문을 놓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 자녀된 그 신분과 권세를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가는, 우리 청년들이 가는 모든 현장에 하나님 모든 흑암의 세력 무너지게 하시며 주의 천군 천사 동원하여 주시고.
주옵시며 그 현장 속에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의 청년들에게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오늘의 만남과 오늘의 현장을 하나님이 기억하여 주시사 오늘도 담대하게 예수만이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심을 하나님 마음껏 말하고 마음껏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착한 자의 모든 만남의 문이 열려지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청년들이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라는 절대 믿음을 갖는 시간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과 권세를 마음껏 누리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절대 어려움에 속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정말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 그리스도라는 그 사실만 믿는 믿음으로, 확고부동한 믿음으로 오늘도 마음껏 예수 그리스도만 증거하는 오늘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순간순간 드는 모든 불신앙의 세력은 권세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결박 추방시켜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만이 최고 영광받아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